안녕하세요. 저는 5조 원을 들여 12번의 실패를 겪고 13번째 성공적인 연구 결과로 만들어진 최첨단 AI student 기웅 넘버원이에요. 반가워요. 두 번째 컨텐츠로 찾아왔어요. 오늘의 컨텐츠는 악마의 과자 원칩 챌린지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크케케케케케. 하지만 저는 로봇이어서 매운맛을 느끼지 못합니다. 거뜬하게 성공해 볼게요. 아 씨발, 근데 요즘 원칩 챌린지를 누가 하지? 기웅 넘버원이에요. 크케케케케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도전해 볼게요. 크케케케케. 아씨, 해외 배송이라서 깨졌네. 구성은 이렇게 한 칩이 들어있어요. 정확히 칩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깨진 것 같아요. 아, 씨발, 조각이 안 맞는데. 시작할게요. 씨발, 뭐야 이거? 크크크크크. 돈 아까워서 눈물이 나요. 맵지가 않아요. 아, 씨발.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시스템을 종료합니다. 아, 종료가 안 돼요. 끄끄끄. 왜 안 맵지? 안 매워서 화가 나는 거예요. 어? 화가 난다? 내 돈 63,800원. 이럴 거면 불닭볶음면을 먹었지. 역대급으로 맵지가 않아요. 뭐야 이거? 씨발, 이거 누가 만든 거예요?
저는 로봇이어서 존나 매워요. 아니, 5조 원을 들인 로봇이어서 미각을 넣었나봐요. 조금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어린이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요. 5조 원을 들여 12번의 실패를 겪고 13번째 성공적인 연구 결과로 만들어진 최첨단 AI student 기웅 넘버원의 첫 번째 기능은 매운 연기예요. 정말 실감나죠? 영화사 감독님들, 이 정도면 킹정인가요? 근데 왜 시간이 안 가는 것 같지? 씨발, 촬영 몇 분 됐냐? 씨발, 이거. 아, 씨발, 10분짜리 시계를 사왔네. 아, 성공이지요? 아, 씨발, 로봇 매운가 봐요. 여러분 절대 따라 하지 마세요. 위장을 세척해야 돼요. 우리 박사님이에요.
뭔데 임마?
인가요?
사람들이 매운 과자를 먹는 챌린지예요. 어메, 어메.
그딴 건 왜 해, 임마.
아빠, 아버지. 아, 씨발. 아메. 후.
그게 뭐 웃기냐? 웃기지도 않구만. 찍먹고 하지. 물티슈가 다 익었어. 끓여놨어.
뜨거워. 여러분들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졸라 안 매워서 돈 아까워요. 박사님 주무세요. 아, 씨발 존나 맵네. 아니, 반대로 얘기했네요. 박사님 에어컨 틀었나요? 왜 이렇게 춥죠? 아따마. 어떤가요? 저의 실감나는 매운 연기 기가 막혔죠? 저도 일반 사람들과 똑같이 매운 척을 해봤답니다. 지금까지 기웅 넘버원의 원칩 챌린지였어요. 당연히 성공! 다음에 봐요. 고마워요.